나는 사물을 수집하고 다시 그 사물을 해체합니다. 물체의 본질은 현재에 머물지 않고 예술의 완성은 완벽에 있지 않으니까. 각 매체가 지닌 물성의 재탄생을 시험하고 각 작품이 지닌 완성의 재조합을 시도합니다. 버려진 세라믹과 종이, 나무, 바퀴 등 노마드 세계관이 투영된 사물을 재조합함으로써 하루가 다르게 급변하는 현대인의 생존 방식과 인식적 변화를 반영합니다. 그렇게 저 멀리 너른 세상의 무언가 이전에 내 가장 가까운 곳의 아주 작은 것들부터 재발견하고 재인식함으로써 지금 이 순간에도 빠르게 변화하는 사회 속에서 흔들림 없이 내세움 없이 세상의 기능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이로운 조합을 완성하고 싶습니다.